플렉스 하러 갑니다. <laughs> 과연 플렉스일까? 직접 그 내려주시는 것 같아. 1 2시부터 0시까지 어, 이쁘다 네. 지금 자리한 자리 남아 있고요. 여기요? 네, 네. 네, 완전서노래자 아니, 장 시켜야겠다. 여기. 쿠키도 하나 먹어야 겠다 그냥 하나 먹고 하나 쿠키 시키자. 그래, 좋아. 하나를 <Sure> 해 따뜻하게 드릴까요? 뜻하게 드릴까요? 네, 따뜻하게 주시고요 응? 라즈베리 하나 주세요 라즈베리 쿠키로요? 네아 쿠키로요 네이크한번 아니요 아니요 제가 음료를 드요 아, 한번... 아, 그래. 아, 그래. 라즈베리 쿠키 감사합니다 앞쪽이 앞쪽에서 이렇게 시진짜 와 카페 여기도 카페가 진짜 많네 여기 버거집도 있어 맛있겠다. 현동집도 네 즐거버 아 귀여워 즐거버 <laughs> 어디? <laughs> 버거집 이름이 즐거버야 즐거버 아 여기? <laughs> 어 이거 뭐야 소품샵이야? <laughs> 여기? 어 그런가봐 <laughs> 귀엽다 그래? 토이 앤 기프트샵 어 이런거 편해 한번 가보자 오렌지 빌리지 아 예쁘다 예쁘다 아 괜찮아. 괜찮괜찮은거 있으면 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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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아 귀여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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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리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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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 아, <laughs> 여워양말하 너무 귀엽다. 하나 아, 사 그래. 이거 하나 사고. 이거 하나 사거 하나 이거 사거거사거나거사거거 하나 거 이거 하나 거거나 사고. 이거 나 이거 나 사고. 이거 아나거나 사고. 이거 거 하나 사이 뒤에 하트도 있다 오빠 <laughs> 별 뒤에 하트도 있어 증거 <laughs> <laughs> 없습니다 이게 제품입니다 이게 대파요? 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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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는 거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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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웃음> 아니요 괜찮아요 픽이랑 <laughs> 바랜드랑 저건가 스티커 바랜드랑 음. <laughs> <가련드랑 웃음> 사합니다 스티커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거 보여줘 여기 뭐... <laughs> 예쁘다. 오렌지 빌리지... 아, 여기... 한번 왔던 것 같은데... 아이고... 된다고 <laughs> <laughs> 했던 곳... 거기 있잖아... 아, 진짜... <laughs> 거기, 거기... 거기서 했어... <laughs> 어 거기 <laughs> <여기로 웃음> 거기서... 여기 와서 공연을 아, 진짜로? <laughs> 어 딸기 얼마지 과연 어7 5 0 0원이 오빠 싸다 <laughs> 어 여기도 8,000원이야 거기 오늘 할인한 거보다 더싸 음. 딸기 찾아 우리 오 어, 이거 딸기 엄청 큰데 <laughs> 고기도 있고 멸치 음. 오, 오, 생... 생물. <laughs> 아, 생물 나. 아, 애들, 애들 춥겠다. 비늘이 아주 바짝 서겠는데, 추워서. <laughs> 어디로 가야 할까? 오른쪽부터 가자. 여기, 가운데는 우리가 살게 별로 없을 것 같고. 어. 우리 귀마개 사야 되는데. 우리 호떡 먹고 귀마개. 군고구마도 <laughs> 팔아. 오빠, 묵은지 찜, 잡채. 잡채 판다, 잡채. 잡채 먹어볼래? 잡채 금방 나한테. 그래? 잡채 하나 사볼까? 잡채 하나, 금방 나 잡채 하나 주세요. 여기서 먹으면 맛있겠다. <laughs> 따뜻할 때. <laughs> 어, 털 신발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털 크록스. 무시대 털 크록스. 부시대 털 크록스. <laughs> 어, 좋다, 야, 우 <laughs> 그치? <웃음> 따뜻할 것 같아. <같지>? <laughs> 이거 어그도 있네, 어그. 이 구와 신이 <laughs> 공존하는. 이게, 텀나는데, 이게 어? 이게 탐나는데. <laughs> <laughs> 그치? 이거 우리들 같이 신을 때 간지날 것 같아. 얼마야? <웃음> <웃음> 귀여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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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웃음> <웃음> 좀 작은데? 더큰 <laughs> 곳이나야겠어. 네, 들어오셔도 돼. <돼요. 웃음> <laughs> <laughs> 하나 사먹볼까 <laughs> 치즈 돈까스 하나 사보자, 치즈 돈까스 시중가에 50% 세일 치즈돈가스를 살 거야? 어치즈돈 먹고 싶은데 나는? 치0 0 g 이면한5아 충분하지 엄청 많은데? 어머니면 나눠먹어야 겠다 네마한 응, 번만 응. 해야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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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무리지1 <laughs> 0 0원이에요 얼마야? 7,100원이요 600g에 7,100원이야? 100원짜리가 없는데 카드 결제가 나올려나뭐편한대로1 0 0면 7,000원만 드려요 아 그래요? <laughs> 10,000원짜리긴 한데 100원 깎아주겠어 아, 시장에 또 이런게 있왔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많 은, 거아니야그렇지이렇 <laughs> 내려가 야겠다. 응, 너무 많 지？이걸 아, 어떻게 썼면될거같 은데 내일 해도 있 어？아, 맞아. 이게 좀더 익었어. 아.